네, 안녕하세요. 강쌤 철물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여러분들이 하도 궁금해 하시고 가장 질문 많이 하시는 충전 드릴을 다시 한번 들고 나왔거든요. 충전 드릴 정말 가정에서 쓰시기에 정말 좋은 제품 하나 늘 말씀드렸던, 그 전에 제가 또 이렇게 나눔했던 그런 드릴이거든요. 어떤 드릴이냐면 이거예요. 잘 아시죠? 제가 늘 갖고 나와서 나눔했었고 소개도 해드렸던. 근데 이 드릴을 사실 이게 요새 좀 많이 딸려요. 이게 중국에서 OEM으로 들어오는 거지만 이쪽 한국에 본사가 있는데 많이 딸려요 지금. 제가 그래서 재고를 지금 한 20대 정도 있던 게 스토어를 올려놓고 온라인 판매를 시작을 하고 나서 이제 한 일주일 안 됐는데 벌써 다 나갔어요. 그래서 이거를 부랴부랴 여기저기 수소문해서 구해를 왔는데 없어요, 물건이 현재로서는. 그래서 제가 커뮤니티에 올렸죠. 커뮤니티에 이달 말일날 입고가 된다는 얘기를 듣고 그때까지 제가 이렇게 온라인에 올려놨는데 판매를 못하면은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이 본사를 직접 가서 가져왔어요. 현찰 들고 가는데 안 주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가서 50대를 가져왔어요. 그냥. 그래서 오늘 다시 제가 부랴부랴 이 제품 한번 어떤 제품인지를 한번 제가 성능 테스트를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박스를 이렇게 보시면 똑같아요. 박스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종이 박스가 먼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속에 박스가 있어요. 자, 이 종이 일단은 여기다 필요 없고, 오, 박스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뚜껑을 여시면, 자, 짠, 이렇게 보시면 사용설명서, 품질 보증서가 있는데요. 저희 가게에서 20분 거리예요. 20분 거리. 전화번호는 나중에 보고요. 그리고 충전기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 flexible 코브라 줄이라고 그러는데 이거 뭐 잘 아시겠죠? 그리고 비닐이 포장이 되어 있고요. 쇠 냄새 나네요. 이게 지금 여기에 구성품으로는 이렇게 쭉 있는데 그다지 뭐 이 제품은 그냥 깨 있는 거예요. 그냥 거의 뭐 비트날을 좋은 걸 하나씩 사시는 게 더 좋아요. 그냥 철물점 가시면 콘크리트 길이 뭐 비트 조금 좋은 걸로 하나씩 사시면 괜찮고요. 그리고 배터리는 하나네요. 그리고 아쉽게도 하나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네, 일단 뭐 가정에서 뭐 그냥 뭐 계속 드릴을 사용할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좀 쓰시다가 또 충전해 놓고 또 어쩌다 한번 쓰실 때 쓰시면 되는 거고, 굳이 배터리가 필요하시면 별도 판매하고 있어요. 예, 이거 별도로 판매하고 있고 AS도 다 되는, 예, 제품이고요. 제품의 이 토크 이게 지금 21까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힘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요. 지금 이 정도면은 제가 계속 사용하고 있어서, 예, 여기 함마 드릴 뭐 그 기능도 다 있고요. 제가 요거 1단, 2단, 예, 그 다음에 요 옆에 있는 좌우, 예, 요 제품이 있고요. 제가 드릴 쓰고 있는 게 원래 있거든요. 지금 요 제품이 여러분들 이게 지금 풀을 때는 요거 지금 전진 방향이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누르시고 얘를 꽉 잡고, 꽉 잡아야 돼요. 손 돌아갑니다. 꽉 잡고 누르면 이게 풀려요. 그죠? 그리고 다시 전진을 해야 되니까 누르고 집어넣고 얘를 같이 잡고 얘도 잡고 얘도 잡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예, 이 상태에서 잘 물렸으면 꽉 조여주면 돼요. 이렇게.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laughs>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희 가게 오셔서 이거 좀 풀어주세요, 이거 좀 조여주세요 그러는데 이거 아무리 설명을 해드려도 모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일단은 비트날을 이렇게 끼는 방법이 있고요. 풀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자, 그러면 이게 얼마나 힘이 좋은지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나무예요. 나무 한번 박아 볼게요. 일단 뭐 피스 그냥 쑥 바뀌어요. 그냥 바뀌죠? 제가 늘 쓰는 이거 제품은 국산, 저희가 쓰는 제품, 전문가들이. 예, 자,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제가 육각으로 한번 교체를 해볼게요. 자, 제가 스크류 볼트 한번 박아볼게요. 다시.
네, 이 정도면 이것도 잘 들어가고요. 그리고 철을 한번 뚫어볼게요. 철을 한번 더 박아볼게요. 네, 이 정도네요. 일단 힘은 좋아요. 일단 제 세면 벽돌을 한번 해볼게요. 세면 벽돌은 여러분들이 지금 이게 일반 싼 거고요. 요거 조랑 거 이런 것들이 좀 좋은 거예요. 이런 건 이거는 싼 거. 싼 걸로 한번 해볼까요? 되나? 싼 거는 여기 금방 뭉그러져요. 이런 거는 조랑 걸로 한번 해볼게요. 좋은 걸로. 그래서 이제 보통 이런 거 뚫고 이런 거 이렇게 집어넣고 그 다음에 피스 이렇게 받거든요. 보통 일반적으로. 일단은 이 정도면은 충분히 쓸만합니다. 일단 들어가서 말씀드릴게요. 자, 어떠셨나요? 제가 다른 메이커 싼 거 이제 이거보다 조금 비싼 제품도 있어요. 중국제 OEM에서 들어오는 이제 드릴이 있는데 그거를 제가 추천을 드리려다가 사실 자꾸 이쪽이 더 제가 조금 마음이 가서 제가 이걸로 사실 말씀을 드리려고 좀 기다렸다가 이 지금 제품이 딸려서 제가 조금 오늘 부랴부랴 또 다시 좀 모아가지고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가정에서는 강력하게 추천할 만하고요. 업자분들이 쓰시기에는 매일같이 쓰시는 분들은 이제 물론 이 제품이 좋지요. 이 제품이 좋은데 정말로 어쩌다가 집에서 쓰시는 분들, 상가에 내 가게에 이것저것 수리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그냥 내 가게 이걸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제품 가격은 뭐 여기저기 많이 나와 있어요. 최저가 얼마, 최고 얼마 이렇게 나와 있는데 가장 뭐 한 4만원, 저희가 올린 거는 42,000원대 올렸거든요. 42,000원에 가격이 정말 좋은 제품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의 소개시켜 드리는 거고요. 구매하시고 싶으시면은 한번 여기저기 찾아보시고 이왕이면 강쌤 스토어 철물 들어오셔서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제가 제품이 많으면 그전처럼 제가 뭐 열대고 이렇게 막 리뷰 저기 나눠드리고 했을 때가 있는데 제품이 좀 요새 딸려서 제가 나중에 이게 조금 원활하게 이렇게 공급이 되면은 제가 한번 나눔 이벤트 할게요. 근데 이번에는 좀 모자라요. 지금 많이들 지금 관심을 갖고 계셔서 제가 조금 수량이 많이 확보가 되면은 나눔 이벤트 한번 할게요. 자, 오늘은 제가 자야 전동 12V 드릴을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봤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괜찮네요. 자, 제가 앞으로 하나하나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러면서 저희 스토어에도 올리고 또 여러분들 구독자 분들에게도 좋은 정보를 더 많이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한번 봐주시고 놀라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또 다음에 더 알찬 영상 한번 찾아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